이번에는 굿티브이 제품 중에 풀스윙 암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풀스윙 암에 대한 제품 특징 그리고 타사와의 차별점 이런 부분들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굿티브이의 풀스윙 arm은, 그러니까 풀스윙 arm이라는 기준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TV가 환자들을 기준으로 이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벽면 TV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벽면에 지금 TV가 달려있죠? 근데 높이 조정이 일단은 가능은 해요. 자, 보세요. 그 다음에 당겨 볼게요. 자, 지금 보시는 위치에서도 볼 수 있지만 TV가 회전이 되죠? 그 다음에 각도 조정이 됩니다. 버티죠? 버티죠? 버팁니다. 그 다음에 높이를 보여드릴게요. 자, 또 내릴게요. 또 앞으로 당기면 환자분 눈앞에서도 볼 수가 있고 간병인도 볼 수 있고 다양한 각도에서 TV를 볼 수 있는 TV 구축 방식에서 이 거치대를 풀스윙 arm이라고 하는데, 당사가 이제 타사와의 차이점은 보시는 TV는 24인치지만 22, 24인치입니다. LG TV. 타사는 이 무게를 견디질 못해요. 저희 건 5kg까지 버티고. 두 번째, 이 구축 방식은 지금 보시듯이 벽에 부착하는 방식이 있고요. 지금 침대 옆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침대 부착하는 방식이 있고, 그 다음에 두 가지가 어려울 때는 천정에 이렇게 구축하는 방식이 있어요. 자, 보이시죠? 그리고 당사의 그 장점은 현장에 맞춰서 이렇게 다 맞춤으로 제작이 되고, 침대형도 모든 침대에 일반 침대가 됐든 모션 침대에 다 맞춰드릴 수가 있고요. 벽면도 벽면 컨디션에 따라 구축이 가능하고, 천정 같은 경우는 천정을 보강을 해서 안정성에 문제가 없게 구축이 가능합니다. 이상입니다.